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0절입니다. 신약성경 8페이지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8절, 10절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 시간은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 주님의 가르치신 기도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13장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는요, 성경에 가르치는 철칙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핵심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주기도문은 크게 두 가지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자꾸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 이방적인 기도의 관점을 자꾸 생각합니다. 자기 사랑을 위한 기도. 여러분, 우리는 그런 기도가 너무 익숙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경적으로 기도를 배우지 않으니까 뭐 때문에 기도를 하냐면 자기 사랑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이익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의 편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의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는 자녀가 좋은 대학을 가게 하기 위해서, 또는 어떤 성취를 위해서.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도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일용할 양식 청원, 오늘 이제 세 번째 청원입니다. 저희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세 번째 청원인데, 다음 주부터 우리가 살펴봐야 될 청원은 다 우리 청원입니다. 일용할 양식 청원이 나의 양식이 아니라 우리의 양식의 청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웃사랑이죠, 이웃사랑. 그리고 오늘까지 우리가 살펴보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 그러니까 엄밀한 의미에서 보게 되면 주기도문의 핵심은 뭐냐면 주의 계명을 준수하기 위한 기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아까도 기도 시작하면서 뭐라 얘기합니까? 어떤 문제를 어떻게 결정해야 됩니까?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결정해야 되죠? 우리는 주로 무엇이 편리하냐, 무엇이 이익이냐, 무엇이 나에게 유익을 주느냐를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런 모든 결정과 판단은 어떻게 보이죠? 가증된 거죠. 가증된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나의 이익과 편리를 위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우리는 어떤 것을 결정할 때 항상 그 결정의 중요한 어떤 그 원인은 뭐냐면 이익이고 또 하나는 감정이고 또는 상황이에요. 그죠?
근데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만드는 거죠. 성경은 우리들에게 항상 이 기도를 다 어떻게 사용하도록 우리들에게 요구하냐면 우리의 이익을 부인하도록, 우리가 처한 상황을 부인하도록, 그리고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감정을 부인하도록 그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 22장에 예수님이 붙잡혀 돌아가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그 장면에서 예수님의 기도의 아주 중요한 모범이 그거 아닙니까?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을 구하는 겁니다. 아버지 뜻을 구하는 이 기도는요, 사실 오늘 셋째 청원과 아주 정확하게 딱 들어맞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 삼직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율법의 완성과 관련된 이 기도는 또 무엇과 관련을 이룬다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냐면 삼직의 완성과도 관련을 맺습니다. 여러분, 왕, 제사장, 선지자라고 하는 이 삼직은 뭐 하는 거죠? 소위 중보자적 직분이거든요. 중보자적 직분. 왕도 그렇고 선지자도 그렇고 제사장도 그렇고 다 중보자적 직분입니다. 그러니까 중보자적 직분이라고 했을 때는 이 중보자적 직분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해야만 이 중보자적 직분이 가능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가 중보자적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가 중보자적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는 데서 우리의 기도가 이방인처럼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가 수준이 너무 낮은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기도가 여전히 자기 사랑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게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내 이름이 거룩해 되는 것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해 되는 것. 우리는 주로 마치 바벨탑의 구호처럼 우리의 이름을 내기 위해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11장에서 보게 되면은 바벨탑의 중요한 구호가 무엇이었습니까? 탑을 높이 쌓고, 엄밀한 의미에서 그것은 이르, 히브리어로 이르라고 해서 이르는 탑이 아니라 소위 시티거든요. 도시예요. 또는 요새예요. 그걸 높이 쌓아요. 그러니까 소위 업적을 내는 거죠. 왜요? 우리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그게 바벨 공동체의 특징이에요. 바벨 공동체는 모든 일의 목적이 뭐예요? 내 이름을 내고 나의 행복을 위한 것이고 나의 성공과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이 소위 가인 공동체요, 바벨 공동체의 특징이에요. 모든 결정과 모든 목표는 나의 성공과 만족과 기쁨이죠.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두 번째 청원이 뭐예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죠? 출애굽기 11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 끄집어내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참 흥미롭지 않습니까? 바벨 공동체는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는 공동체였는데 그 바벨 공동체는 자기 이름을 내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오히려 카오스가 돼버렸죠.
혼돈스러워졌어요. 다 오히려 서로가 이름, 그 언어가 혼란스러워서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리는 카오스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기 이름을 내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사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죠. 혼란스러워요. 모든 것이 혼란스러워요. 근데 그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 아브라함을 끄집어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뭐라 해요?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창대케 하죠? 아브라함과의 언약에서 알 수 있죠. 아브라함의 언약의 내용이 뭐죠? 네가 나의 이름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를 요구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의 목적이 달라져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인생, 그것이 바로 기도 제목이죠. 여러분 기도의 수준이 여러분들의 수준을 결정해요. 여러분 어떤 기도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뭐예요? 내 이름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위해서 기도하게 됐을 때 사실은 우리의 이름이 창대케 되죠. 왜냐하면 우리의 이름이 아버지의 이름이 되니까요. 그렇죠? 이름이 뭐예요? 호칭이 아니라 했죠. 명칭이 아니죠. 부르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그런 한국식의 호칭이 아니에요. 이름은 뭐죠? 속성이죠. 거룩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속성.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는 어떤 기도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어떻게 목사라고 한다면 제 목회를 위해서 어떻게 아버지의 이름이 창대케 될 수 있을까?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아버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 수 있지요? 마치 골리앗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을 하면서 너희들 중에 용기 있고 힘 있는 것들 나와봐. 내가 싹 다 죽여버릴게. 그러니까 사람들 벌벌 떨잖아요. 사울 왕도 벌벌 떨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아버지의 이름, 여러분 그 이스라엘에서는요, 이스라엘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이 동일시 여겨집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동일시 여겨져요. 저 할례받지 못한 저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모독하는데 참고 있냐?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 아버지 이름이 모독을 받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분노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아무도 분노할 줄 모르고 오히려 뭐예요? 두려워 떨죠. 제가 여러분한테 구약의 언어 중에 중요한 말씀을 드렸죠. 두려워 떠는 것이 주로 구약에서 뭐와 관련을 맺고 있다 그랬죠? 하나님과 관계가 요원한 상태. 하나님과 관계 안 좋은 상태가 되면 대적들과 관계에서 내가 조그매 보이고 내가 항상 두려워 떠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어떻게 해요? 다윗같이 나오죠. 너는 베틀채 같은 창을 들고서 그리고 두꺼운 거북이 등뼈 같은 그런 갑옷을 입고서 나에게 나오지만 나는 이 물맷돌 세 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하나만을 가지고서 내가 너와 싸우겠노라. 여러분, 그게 이 땅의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거룩한 분노예요. 아버지의 이름이 어떻게 영화롭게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해. 우리의 기도는 그것 때문에 탄식이 나와야 되고, 우리의 기도는 그것 때문에 눈물을 쏟아야 되고, 우리는 그것 때문에 목이 쉬도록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두 번째 청원이었죠. 근데 이 세 번째 청원은 무엇입니까? 이제는 그러면 어떻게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길까요? 라고 하는 두 번째 청원과 연결되어진 청원입니다. 아버지의 뜻이죠.
아버지, 여러분들 진정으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 받습니다. 받기를 원합니다. 말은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근데 우리는 거기서 정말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원한다면 그 다음에 나와야 될 게 무엇이죠? how가 나와야죠. 어떻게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길 수 있을까요? 아버지 뜻이 무엇입니까? 현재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에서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성부께서 성자에게 요구하셨던 게 뭐죠? 내 잔을 받아라. 오늘날 여러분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무엇이죠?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캠퍼스에서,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그 뜻이 무엇이죠? 그 잔이 무엇이죠? 오늘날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골리앗같이 권력이 있고 힘이 있는 사람들이 벌벌 떨 때 우리는 다윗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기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게 뭔가요? 사울 왕이 다윗에게 자기 머리보다 훨씬 큰 투구를 씌워서 앞도 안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거동하기도 불편한 갑옷을 입히면서 이거 입고 나가라. 다윗이 뭐라 하죠? How? 하나님의 뜻 무엇이죠? 내가 익숙한 걸 가지고서 이 물맷돌을 가지고 내가 저 골리앗을 때려 눕힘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이겠노라. 여호와 전쟁의 그 아주 중요한 그 개념이 있죠. 제가 이제 대학원 다닐 때 제일 관심 가졌던 구약의 주제가 뭐냐면 여호와의 전쟁 신학이었거든요. 근데 여호와의 전쟁 아주 중요한 신학적 개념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우리의 무능함이 최대한 드러나고 그러는 가운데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의 전능성이 최대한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전쟁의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미약해요. 300명을 가지고 수만 명 되는 미디안 군사하고 하나님께 싸우도록 하시죠. 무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15살짜리 소년이 그 장군 중에 장군이고 군인 중에 군인인, 그것도 키가 한 2m 한 90cm 정도 되는 <laughs> 우리 아들입니다. 2m 90 되는, 그것도 어렸을 때부터 군사로 양육되어진 그 골리앗하고 싸우게 하는 건요, 무모하죠. 그게 사실은 구약의 전쟁의 특징이에요. 여호와의 전쟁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개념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 장면에서 나오는 장면인데, 블레셋 군사들은 항상 철기로 전쟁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사울왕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어떻게 하죠? 그 사람들은 칼다운 칼은 사울과 요나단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뭐 가지고 싸우죠? 청동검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농기구 같은 거 그런 거 들고 싸우는 거겠죠. 아주 무모한 싸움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두려워 마라.
오늘도 제가 열왕기서를 읽는데 히스기야 왕이 아람 왕 벤하닷하고 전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전혀 전쟁에 승산이 없어 보여요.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내가 다 무찔러 주겠다. 무슨 재간이에요? 어떻게? 그 다음 아침에 일어났더니 여호와의 천사들이 와서 싹 다 진멸시켜버린 거예요. 거기서 뭐가 나타난 거죠? 여호와의 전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승리가 아니에요. 여호와의 전쟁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 때로는 손양원 목사님처럼 순교하는 것으로도 나타날 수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손해보는 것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때로는 엄청난 대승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거기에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 그분의 이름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분의 이름이 찬송받게 되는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아들, 두 아들을 죽인 그 아이를 양자로 삼는다고 했을 때 이랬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손동희 권사님을, 그 어린 손동희 권사님을 그 처형장에 보내면서 그 우리 오빠를 죽인 그 사람을 우리 아빠가 데려오라 그랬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처음에 사람들이 거기 있던 군인들이 다 비웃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야, 놀지 마. 완전 그 수준이죠. 근데 손동희 권사님이 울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셨대요. 원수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빠가 그러셨어요. 그 아이를 양자 삼겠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담배를 피다가 입이 떡 벌어져서 담배가 뚝 떨어져요. 자기도 떨어지는 모르게. 그 입에서 그 소리 나는 거죠. 위대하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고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 자, 우리가 다시 아버지의 뜻으로 돌아가 볼까요? 우리 주기도문의 중요한 핵심이 뭐죠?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 그 뜻이 우리에게 무거운 감당하기 힘든 잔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잔을 통해 예수님이 그 잔을 받는 기도를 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그 예수님께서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아버지 이 잔을 나에게서 옮겨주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없어. 소위 그 뜻, 이 뜻을 따르는 청원, 이 기도를 따름으로써 어떤 현상이 나타났죠? 마귀의 머리를 깨부수는 예수, 그 소위 구약의 언약의 성취가 그때 일어나는 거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잔을 거부했다면 마귀의 머리를 깨는 그 일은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이 잔은 만만치 않은 잔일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그 잔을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교회가 무엇인가? 예수 믿고 천당 가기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가 아니에요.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는 하나님의 작정의 성취와 기도가 관련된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전에 신년특강 때 기도에 관한 가르침을 말씀드리면서 이런 말씀드렸죠. 우리의 기도는 아버지의 작정을 이루기 위한 기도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신적 작정, 창세전에 이 모든 것을 작정하셨죠. 우리 기도는 아버지의 작정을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바꿔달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나의 삶이 아버지의 작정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예요. 기도가 위대한 것은 아버지의 작정을 이루어간다는, 가기 위해 우리가 이 기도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 8장 3절부터 5절 한번 보실까요? 요한계시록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그 강의를 하니까 요한계시록 제가 열심히 읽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한계시록 좀 더 인용을 많이 하게 돼요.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8장 3절부터 5절. 기도가 어떻게 하나님의 작정에 참여하는 중요한 수단이 되는가가 이 요한계시록에 아주 잘 나와요. 3절부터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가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여러분, 이게 뭐라고요? 이 향이요? 성도들의 기도예요. 성도들의 기도. 근데 성도들의 기도를 받아서 어떻게 하느냐? 4절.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향연이 뭐냐 하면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총을 힘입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게 했다고 기도 올라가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이 목이 쉬었다고 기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5절 보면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그러면서 이제 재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어떻게 해요? 아, 역사가 진행되어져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재앙과 심판과 구원이 진행되어져 가요. 근데 하나님 우리가 기도 안 하면 하나님 일 못 하시나요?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게 뭐냐면 당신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성도들에게 기도하게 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면 부흥이 일어납니까? 아니에요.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단지 하나님께서는 부흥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에게 기도를 하게 만드시죠. 하나님의 작정이 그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움직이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택한 백성들의 기도를 쓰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기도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부흥을 하길 원하신다면 이루시고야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게 됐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기도를 안 하는 것만큼 미련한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신적 작정에 참여하는 방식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서 우리가 주의 일에 참여한다? 여러분, 그건 장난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는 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기도를 사용하여 당신의 일을 진행시켜 나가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에요. 교회는 무엇인가? 교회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 방식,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들이에요. 그게 교회예요. 왜냐하면 골로새서 한번 보실까요? 골로새서 1장 24절부터 25절 말씀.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도 많이 하라 그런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쓰임받아요. 활동 많이 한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작정하실 때 그 사람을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는 반드시 우리를 뭐하게 만들어요? 움직이게 만들어요. 정상적인 기도는요, 정체되게 만들지 않고 여러분들을 운동하게 만들어요. 움직이게 만들어요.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게 만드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데 헌신하지 않는다. 이건 좀 문제가 있죠. 예수님 기도하고 나서 헌신 안 하십니까? 예수님 기도하고 나서 반드시 움직이시잖아요. 잔을 마셨으면 움직이는 거죠. 근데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안 움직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이건 기도 뭔가 잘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께 붙들려진 기도는 반드시 우리를 역동하게 만들고 헌신하게 만들고 충성하게 만들어서 그래요. 보실까요 한번요? 골로새 1장 24절과 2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교회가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는 게 교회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그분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의 일원이 된 거예요. 우리가 그분의 남은 바 고난에 그 주님이 받으신 그 잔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가 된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기도를 하면서 움직여요. 제가 좋아하는 그 명언 있지 않습니까? 조지 뮬러가 한 말이요. 뭐보다 앞서지 말자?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성령님보다 앞서지 말자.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우리는 자꾸 기도하지 않고 움직이려고 해요. 기도하지 않고 움직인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 이런 식이죠. 기도하지 않고 움직인다는 건요, 사랑 없이 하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했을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뭐죠? 열정과 사랑이 생기죠. 마치 이거하고 똑같아요. 제가 강단에 섰는데 제가 기도도 하지 않고 원고만 열심히 딱 준비하죠. 강단에 섰어요.
기도 없이 쓰는 그 설교는 무엇인가? 그냥 그 서먼이에요. 그냥 설교를 읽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지식을 전달해 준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내 일이죠. 기도가 앞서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강단에서 영혼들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 영혼들 하나하나를 주의 말씀으로 바르게 세우고자 하는 열정으로, 그리고 그 말씀을 성령님께 붙들림 바 되어 설교하게 되죠. 차이가 어때요? 다르죠. 우리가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기도가 앞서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기도를 하면 하나님의 일이 되지만 기도를 안 하고 하면 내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아, 교회를 하는데 지치고 힘들어요. 왜 지치고 힘들다 그러죠? 내 힘으로 하니까 그런 거예요. 내 힘으로 하니까. 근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힘입어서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그리고 피곤치 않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어떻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소년도 피곤하고 낭망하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결코 피곤치 않고 낙심치 않아요. 이게 바로 성도예요. 성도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그 앙망함이 어디서 나오느냐? 성령의 은혜로 나오는 거예요. 기도가 앞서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기도를 할 때에 우리는 항상 기쁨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요. 또 하나, 기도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방향을 내가 결정해요. 성령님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결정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자기는 열심히 달려갔다고 달려가는데 반대 방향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열심히 움직이는데 하나님의 일을 막고 있어요. 왜 그렇죠? 기도하지 않고 행함이 가져다주는 특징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에 헌신되길 바랍니다. 기도에 헌신되지 않고 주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오히려 가룟 유다처럼 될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기도하지 않고서 하나님의 일을 대적한 사람들이 얼마나 성경에 많이 나옵니까? 얼마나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으면서 교회를 더 무너뜨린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서울에 그 큰 교회가 하나 있어요. 지금 제가 이 얘기만 하고 마치겠는데, 서울에 큰 교회, 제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교회예요. 근데 그 교회가 지금 교회 안에서 두 파가 갈렸어요. 그래서 교인들끼리 멱살잡이하고 싸움도 아니고 뭐 난리도 아니에요. 뭐 예배를 드려왔더니 예배 드려 올 수 없다고 한 80명 정도 되는 교인이 예배 안쪽에서 문을 걸어 잠갔어요. 그랬더니 교회당 밖에 있는 그 친목사님 파가 어찌하든지 저 예배당에 진입해야 된다고 하면서 유리문을 깨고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안에서 쇠파이프로 휘두르고 서로가 싸움박질하고 난리가 아닌 거예요. 막. 그 사람들은 양쪽에 다 뭐라는지 알아요? 주의 일이라는 거예요. 교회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저 거짓된 목사가 이 교회를 점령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쇠파이프를 휘둘러서라도 우리는 이 교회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어떤 전도사님은 쇠파이프에 맞아서 쓰러지기도 하고 앰뷸런스에 실려가고 경찰들이 말리고.
아버지 이름은 어디로 가버렸죠? 왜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고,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겠다고 양쪽은 다 싸움박질하고 있는데 왜 영광이 나타나질 않죠? 왜 이런 결과를 초래하죠? 기도하지 않아서. 아버지의 뜻을 바르게 구하지 않으니까 나름대로 아버지의 뜻이라고 자기 이성으로 판단하고 하는 행동이 뭐예요? 더 아버지의 뜻으로부터 더 멀어져 버린 것이죠. 여러분들 이성으로 아버지의 뜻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떤 결정을 딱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할 때, 아, 이게 절대적으로 옳은 것 같다가 기도해보면 정반대가 더 옳다고 판단될 때 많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지 않고 모든 걸 결정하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지 않고 내가 다 아버지의 뜻을 다 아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죠? 오만이죠. 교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 먼저 우리가 회개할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 기도보다 앞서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정말 기도 가운데 움직였다고 한다면, 내가 정말 기도한다고 한다면, 기도가 나의 방향을 결정하며 기도에 의해서 내가 항상 사랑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